반딧불을 <laughs> 보면서 열심히 <laughs> 살아야겠다. 아, 저렇게 빛나고 있겠지? 누가 볼 때는? 뭐 그런 생각도 들고. 뭐라고 해야 될까? 카라가 오랫동안 활동하면 그 친구도 오랫동안 또 빛나겠구나. 이 생각도 들고. 그 친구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, 그냥.
눈물 나 진짜. 멤버들이랑 함께 이 시간을 내가 하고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니까 에이. 너무 행복하니까 너무 슬펐어요. <laughs> 네. 너무 행복해서 <laughs> 계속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.
당시에는 엄청 살가운 언니가 못 됐었던 것 같아서 후회 없이 지금 좀 더 충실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곁에 있을 때들 모두에게 후회 없게. 이번 생에서 남은 시간을 후회 없이 보내보자가 그 친구 덕분에 내가 굉장히 많이 바뀐 그 인생의 모토가 된 것 같아서 밉기도 하지만 고맙기도 하고, 아, 모르겠어요. 좀 되게 그 친구한테 너무 복잡한 감정이라서 이걸 한마디로 좀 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여러 가지로 갈무리를 해서 지금 멤버들한테 저는 잘 해주고 싶어요.
못 쓰겠네. 어렵네. 한 장에 당기기.
잠시만요. 제가 카라 안무를 다 안다고 하셨잖아요. 네, 제가 방금 왜 저를 따라 하시는 거죠? 언니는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. 분발하세요. 네, 화이팅! 화이팅! 언니는 진짜 비밀이에요. 이거 진짜 몰라요.
예뻐라. 우리 하라 언니. 너무 편지는 뒤죽박죽 썼다. 제가 원래 글 쓰는 걸 잘 못하거든요. 근데 언니가 이해해 줄 거예요. 내 말을 항상 알아들었던 <laughs> 내 뒤죽박죽 말을 항상 영지야 천천히 말해봐. 그치? 그 말이 하고 싶었지? 항상 그렇게 말해줬거든요, 언니가. 제 말을 정리해줬어요, 언니가. 그러니까 이 뒤죽박죽 편지도 언니가 이해해줄 거예요.
다시 만나자라는 걸 썼던 것 같아요. 고맙다. 미안하고 고맙다라는 썼어요. 카라도 영원히 카라니까.
되게 좋아했을 것 같아요. 굉장히 좋아했을 것 같아요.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있는 거를. 그리고 많이 웃었을 것 같아요. <laughs>